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오일 해외 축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헤르타 베를린 대 아우크스부르크 경기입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도르트문트 원정에서 상대의 파상 공세를 버텨내지 못한 채 일 대 사 완패를 당했습니다. 묀헨글라트바흐 대승 직후 상승세를 이어가는데 실패하며 다시 십칠 위로 추락하고 만 상황입니다. 단, 잔류권과의 승점차가 두 점에 불과한 만큼 이번 홈경기 승리 시 다시금 강등권 탈출의 발판을 마련하게 될 전망입니다. 반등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에 팀의 에이스 역할을 수행해야 할 요베티치가 마침내 복귀한다는 점은 커다란 호재로 다가옵니다. 도르트문트전 도중 무릎 부상을 당했던 우레모비치 역시 출전이 가능해 보인다는 소식이며 백전노장 페카리크 역시 복귀를 신고할 예정입니다. 캉가, 에주케 등이 여전히 크고 작은 부상에 신음하고 있기는 하지만 새해 들어 스쿼드가 차츰 정상화되고 있다는 점은 호재라고 평할 만합니다. 역시나 요베티치가 최대한 시일 내에 부활해줘야 올 시즌 잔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 시즌 홈 성적은 삼 승 삼 무 사 패로 승률 오 할 미만이며 아우크스부르크와의 최근 맞대결에선 오 승 일 무로 여섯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는 등 천적 관계에 가까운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우크스부르크는 홈에서 호펜하임을 일 대 영으로 잡고 마인츠전 패배 직후 곧바로 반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재 순위 십삼 위, 강등권과의 승점차를 다섯 점으로 벌려둔 상황입니다. 십칠 위 헤르타와의 원정 맞대결에서 승리할 경우 다시금 잔류 안정권으로 진입하게 될 전망입니다. 전 잘츠부르크 주포 베리샤가 새해 들어 꾸준한 호조를 유지 중인 상태에서 데미로비치까지 부활의 전주곡을 울리고 있다는 점은 공격진의 커다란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월 신입생 카르도나 역시 부상을 떨쳐내고 복귀를 신고할 예정인 만큼 공격진이 무득점으로 묶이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원정만 떠나면 불안해지는 수비진이라고 볼 수 있을 듯합니다. 그래도 이월 들어 이야구, 옥스포드가 연거푸 복귀를 신고했다는 점에서 이전 경기들보다는 나아진 모습이 기대됩니다.
올 시즌 원정 성적은 삼 승 일 무 육 패로 심한 기복이 두드러지는 양상이며 헤르타 원정에선 삼 무 이 패로 다섯 시즌 연속 무승을 기록하는 등 취약한 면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브레멘 대 보훔 경기입니다. 베르더 브레멘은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영 대 이로 무릎을 꿇고 이 연승 뒤 이 연패 수렁에 빠져들었습니다. 현재 순위 십일 위, 십 위 레버쿠젠과 승점 동률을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이번 홈경기에서 반등에 성공할 경우 십 위권 재진입의 발판을 마련하게 될 전망입니다. 올 시즌 홈에서 의외의 기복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 주포 퓔크루크에 대한 공격 의존도가 문제가 여전하다는 점, 수비 리더 슈타르크가 징계로 결장이 불가피해졌다는 점 등을 감안하면 반등을 장담할 만한 팀 컨디션은 아닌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래도 월드컵에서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던 퓔크루크의 폼이 여전히 좋다는 점에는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바이저와 슈타르크의 결장 공백은 멀티슈미트, 도르트문트 출신 피퍼로 대체하게 될 듯합니다. 홈에서 보훔을 상대하는 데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 시즌 홈 성적은 사 승 일 무 육 패로 심한 기복이 눈에 띄지만 보훔과의 최근 맞대결에선 사 승 일 무로 일방적인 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훔은 프라이부르크와의 홈경기에서 열 명으로 악전고투를 펼친 끝에 영 대 이로 완패, 컵 포함 삼 연패 수렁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부진과 함께 리그 십육 위로 강등권까지 추락하고 만 상황입니다. 단, 잔류권의 호펜하임과 승점 동률을 기록 중인 만큼 빠른 반등에 성공할 경우 강등권 탈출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번 브레멘전에서 되도록 승점 세 점을 챙겨야 하는 입장이지만 지난 시즌에 이어 올 시즌에도 원정 무기력증에 신음 중임을 감안하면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가능성이 비교적 높아 보입니다. 기존 부상자들 외에 촐러와 로실라가 부상 및 징계로 추가 결장한다는 소식입니다. 반면 코스타리카 국가대표 감보아는 복귀를 신고할 예정입니다. 촐러 대신 주포 호프만의 투톱 파트너 역할을 수행해야 할 아사노가 올 시즌 한 골밖에 없다는 점은 가볍지 않은 불안 요소로 다가옵니다. 지난 월드컵에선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며 일본의 십육 강 진출을 견인한 바 있으나 소속팀으로 돌아와서는 크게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는 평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할 듯합니다. 올 시즌 원정 성적은 일 승 십 패로 리그 전체를 통틀어 꼴찌이며 브레멘 원정에서도 최근 세 경기 이 대 일 승, 이 대 삼 패, 이 대 삼 패로 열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이월 이십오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